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패덜맥스. 안녕하세요 셀퍼를 제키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그냥 정리할게요. OKX 가입 시 최고 혜택을 받고 싶으셨다면 그대로 시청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혜택은 무려 수수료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페이백 받아가세요. 일단 OKX에서 수수료 페이백을 받으려면 테다메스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야 합니다. 테다메스는 래퍼럴 페이백 시스템 기반 플랫폼입니다. 즉 기존의 인플루언서가 가져가던 래퍼럴수 을 사용자에게 레퍼를 돌려주는 방법을 제시했는데요. 이를 통해 실질적으로 투자자가 갖는 부담을 줄이는 옵션을 택했습니다. 또 수수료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수수료 감면 옵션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7개의 거래소에서. 평균 약50% 이상의 수수료 절감을 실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이 사진을 한번 참고해주세요 총 7개의 거래소 페이백을 지원 중이며 그 페이백 비율도 결코 적은 비율이 아닙니다 남들 다 누리는 혜택 저만 놓칠 수는 없겠죠 그리고 태담에서 온 페이지를 좀더 둘러보시면 특이하게 수익 구조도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기본 구조는 고객이 낸 수수료를 거래소가 가져가고 거래소는 그 수수료를 인플루언서와 나누었습니다. 거래소가 인플루언서에게 나누어준 이 수수료를 바로 레퍼럴 수익이라고 합니다. 이레퍼럴 수익을 지금까지는 인플루언서 혼자만 먹었다면, 테다맥스는 또 다른데요. 테다맥스의 수익 구조를 보시면, 테다맥스는 이레퍼럴 수익을 다시 고객에게 돌려주어 레퍼럴 페이백을 해주는 겁니다. 그럼 이제 테다맥스만의 혜택을 누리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그 전에 테다맥스에서 수수료 페이백을 받는다면, 과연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에 테더메스를 검색하시고, 제일 상단에 있는 테더메스 공식 홈페이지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테더메스 홈페이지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페이지를 살짝만 내려주시면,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 라는 문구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쓰시는 거래소 선택해주시고, 시드와 레버리지, 그리고 매매빈도 정도만 선택해주시면, 한달 기준으로 여러분이 페이백 받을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보통 이 페이백 금액보다는 더 받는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 다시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지금부턴 가입 방법입니다. 다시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오셔서 아래로 내리거나 전체 거래소를 클릭하시면 지금 페이백 시작 가능한 거래소들이 나타나는데요. 그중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거래소 가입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여기서부터는 테더맥스 레퍼럴 코드가 자동 적용되었기에 가입만 완료한다면 테더맥스에서 페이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거래소에 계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겠죠? 그런 분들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시 이전 페이지로 돌아가시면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이미 계정이 있는 여러분들을 위한 세 가지 소개 방식이 나오니 이세 가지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하셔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수수료가 신경 쓸 때마다 페이백 환급을 신청 환급액을 확인하고 돌려받으시면 지금까지 아깝게 버려지던 수수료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수수료 부담 없이 마음껏 거래할 수 있겠죠? 이렇게 테더맥스만의 혜택과 가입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보다 좋은 조건을 가진 플랫폼은 더 없을 것 같은데요. 더 이상 손해보는 거래 없이 부자 되시기를 바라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